후아후아도. 엄마 집다. 내가 물 먹을래.
우준이도 여기 있어.
이빈도 밥 먹어. 밥.
응.
이미도 밥 먹어.
예민이도 밥 먹어?
무슨이요?
맞아. 또 카레우동 먹고 있어. 우준이가 닦는 거야? 우와.
바닥에다.
응. 반찬도 먹어.
응? 반편.
응.
빨리 커트.
젤리 같아?
와와와와. 매미가 매매매매매매.
매미가 그렇게 울어? 우준이는 어떻게 울어?
<laughs> 엄마는
엄마는?
아무야.
엄마는 안 울어?
엄마, 우리 토마토 먹었어.
토마토?
토마토 이거 왜? 아빠 전화해줘.
아빠 전화해줘?
응.
알았어.
A few moments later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천천히 먹어? 응.
좋아, 미어도 좋아요, 미어도 좋아요.
밥 먹어.
따뜻다. 우리 줘요.
에?
진짜 맛있어.
맛있지?
멀티도 주세요. 멀티.
그렇지?
바이.
Hi 아니고 bye.
바이.